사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케이비에스 특파원 강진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팔 부 연꽃 축제 이제 마지막으로 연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꽃이 너무나 이쁜데요. 예, 하얗게 붙어가지고 빨갛게. 아유, 참. 꽃만 보면 돼. 아유, 아유. 좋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우, 하트. 사랑하는 애인과 하트를 나누십시오. 어우, 너무 좋다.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징검다리로 만들어놨네, 또? 어, 예. 자기야, 손잡어. 어, 그렇지. 건너자. <laughs> 좋다. 아유, 혼자도 잘 논다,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리포터다. 진짜 이런 사람이 어딨어, 진짜. 어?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여러분. 그쵸? 예. 야, 꽃도 이쁘고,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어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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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쪽으로 가면 배 타는 데도 있던데. 어우, 야, 이게 뭐야, 또. 어, 아. 야, 야, 좋다. 야, 사랑을 나누세요, 여러분들. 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아, 예. 계속 꽃이 이어지는데요. 예. 음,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요. 하얀 꽃, 연꽃. 아이고, 이거 심으려고 얼마나 많은 시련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예. 내 말이 맞죠? 어, 시청자 여러분. 자, 특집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오늘 마음껏 구경하세요. 뭐, 예, 뭘 놀러 와요. 집에서 봐요, 그냥. 아유, 날 더운데 고생이지, 뭐. 예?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예? 예? 그쵸? 여러분, 네. 자, 계속 갑니다. 오. 자, 이 분. 자. 자, 아유, 야, 좋다. 자, 신랑 신부 맞죠? 가자! 딴, 딴, 딴. <laughs> 자, 여러분. 아유, 더워. 아유, 좋다. 분위기 좋아요? 요게 이제 밤에 불 켜면은 멋있겠네. 예, 밤에 이제 불이 활짝 켜면은 완전히 뭐 환상입니다, 여러분들. 예, 어서 오십시오. 사진 찍으세요. 예. 자, 엠비씨입니다. 네, 네. 네. 그냥 찍으세요. 괜찮아. 상관하지 마요. 예. 막 들이대, 그냥. 예, 예. 이리 오세요. 엠비씨에서 왔어요. 막, 네, 막 들이대. 네, 리포터예요. 네, 막 들이대. 사랑을 나누세요. 얼마나 좋아. 어, 뿅 간다. 어, 그렇지. 어, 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 한번 다 해줘. 어, 잠깐, 내가 녹화 끝나고. 다 끝났어. 이제 끝났어. 자, 자, 엠비씨 특파원 강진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엠비씨 사랑해요. 네, 피디 이 사람이 에로 감독이야. <laughs>